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해볼 EQIX는 미국에 상장된 데이터 센터 리츠인데요. 고퀄리티의 비즈니스 모델을 기반으로 높은 주가 수익률을 기록한 이 우량한 리츠의 영업 안정성과 리스크를 분석하고 장단점까지 요약해 보겠습니다. EQIX는 실리콘밸리에서 1998년에 설립되었으며 2000년도에 상장된 데이터 센터 리츠로 글로벌 시장 점유율 1위인데요. 분기마다 지급하는 배당 수익률은 리츠답지 않게 1.5%로 아주 낮습니다. 백과사전에서는 데이터 센터를 기업 및 개인 고객이 전산 설비나 네트워크 설비를 임대하거나 고객의 설비를 유치하여 유지, 보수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라고 정의하는데요. 간단하게 데이터 물류 창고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즉, 물류 창고처럼 데이터를 보관하고 다른 곳으로 전송하거나 센터의 직원이 항상 관리해주며 보안 등의 인프라를 제공해주는 것이죠. 현재까지의 빠른 성장률은 데이터 센터 비즈니스가 얼마나 유망한지 한눈에 보여주는데요. 이 산업은 다양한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인프라에 지출하는 비용이 증가하면서 수혜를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자체 서버를 직접 구축하고 관리했지만 이제는 EQIX 같은 외부 데이터 센터에 입주하는 게 트렌드가 되고 있는데요. 주요 원인은 데이터 센터에 입주하는 게 여러 방면에서 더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우선 투자금 관점에서 기업이 서버를 직접 구축한다면 전산장비, 공조 시스템, IT 관리자 채용 등의 다양한 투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EQIX 같은 데이터 센터 서비스를 이용하면 필요한 서버 양을 계약하고 사용량에 대한 비용만 지불하면 되기 때문에 매우 편리하죠. 당장 대규모 IT 시설에 투자가 어려운 기업들이나 사업 초기 단계에 있는 기업들은 이런 임대 서비스를 활용하는 것으로 자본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또한 데이터 센터는 기업들의 시간을 절약해 주는데요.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직접 짓기 위해서는 위치 선정, 인허가, 건설, 장비 설치 등의 수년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반면 데이터 센터에 입주만 한다면 이미 완성되어 매끄럽게 가동되는 각종 장비와 기능들을 바로 사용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데이터 센터 운영 기업들은 이미 수년간의 노하우를 축적했는데요. 서버 작동을 위한 최적의 온도, 습도 등의 공조 시스템을 구축하고 주기적인 IT 장비의 최신화, 보안 전문가의 상주 등의 필수적인 서비스도 제공해주기 때문에 고객들은 본연의 사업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장점들을 발판 삼아 데이터 센터의 시장 규모는 앞으로도 7년간 연평균 13.4%씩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 다음으로 EQIX의 매출액 구성을 보시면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되는데요. 우선 colocation이라는 것은 데이터 센터의 자릿세로 기업들이 지불하는 임대료 개념인데요. 마치 오피스 건물에 입주할 때 사용할 사무실을 계약하고 그에 대한 임대료를 내는 것처럼 colocation은 사용할 서버의 양을 정하고 그에 대한 사용료를 내는 것이죠. 두 번째로 interconnection이라는 상호 연결 서비스 사업도 있는데요. 이 사업은 데이터 센터에 입주할 기업들 간의 네트워크를 서로 연결해주는 것으로 매출이 발생합니다. 바로 이 사업 부분이 많은 투자자들이 EQIX를 높게 평가하는 주요 원인이 되는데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역별 매출을 보시면 전 세계에서 데이터 센터가 가장 많은 미국이 매출액 중 42%를 차지하고 유럽을 포함하는 EM 지역과 아시아 태평양에서 각각 33, 22%의 매출이 골고루 발생하고 있습니다. 과거 10년간 EQIX의 지역별 매출들은 모두 잘 성장하고 있고 각 지역에서 연평균 10%를 초과하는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리츠의 자산 규모는 17조 원이며 전 세계 다양한 지역의 데이터 센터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서울을 포함한 총 65개의 도시에서 약 240개의 데이터 센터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EQIX가 직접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 센터는 약 절반 수준인데요. 나머지 절반은 EQIX도 다른 업체로부터 리스해서 고객들에게 다시 리스를 해주는 구조입니다. 총 고객 수는 10,000개를 초과할 정도로 정말 다양한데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네이버 클라우드뿐만 아니라 통신, 제조, 식료품 등의 다양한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위 고객사의 매출 집중도는 겨우 2.6%인데요. 나머지 상위 10개 기업들의 매출을 다 합쳐도 18.5%로 이렇게 고객 분산도가 높은 건 투자자 입장에서 고객에 대한 리스크가 낮은 것을 의미합니다. 배당 성적을 보면 EQIX는 2000년도에 상장되었지만 2015년에 리츠로 전환되고 나서부터 배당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일시적으로 지급한 특별 배당금을 제외하면 매년 배당금을 성장시켜왔고 2020년 코로나 확산 초기에도 8%, 최근에도 한 주당 배당금을 6% 늘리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배당 성향을 보시면 2020년에 배당을 8% 늘리기 위해서 배당 성향을 64에서 73%까지 높인 것이 눈에 띄는데요. 이때 높였던 배당 성향이 최근까지도 과거 평균 수준으로 돌아가지 못한 건 조금 아쉽습니다. 배당을 탄탄히 증가시킨 EQIX지만 그럼에도 데이터 센터 리츠들의 평균 성장률보다는 느리게 성장했는데요. 그만큼 이 섹터 자체의 영업 상황이 좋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연도별 배당 수익률은 꾸준히 감소해서 현재는 역대 최저 수준인 약 1.5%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배당 수익률이 감소하는 이유는 배당금이 성장한 것보다 EQIX의 주가가 더 빠르게 올랐기 때문입니다. 안 그래도 데이터 센터 리츠들의 평균 배당 수익률이 3% 정도로 낮은 편인데 EQIX는 그의 절반밖에 안 되는 낮은 배당 수익률을 갖고 있는 겁니다. 다른 데이터 센터 리츠보다 배당 수익률이 낮은 대신 더 높은 주가 수익률을 기록했는데요. 이런 주가 성장 배경과 원인에 대한 자세한 분석은 뒤에서 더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업 분석을 시작해보면 먼저 EQIX의 리스 계약 기간은 겨우 1에서 3년 수준으로 매우 짧은데요. 일반적인 부동산 리츠들이 장기 입주 계약으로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과는 다르게 이렇게 짧은 계약 기간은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지난 3년간 매출액 중 80% 이상이 기존 고객으로부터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고객들이 이 리츠에 얼마나 잘 정착했는지는 churn rate, 즉 가입 해지율 숫자로 파악할 수 있는데요. 지난 1년간 EQIX는 2% 초반의 가입 해지율을 기록했는데 이 말은 100개의 고객 중 두 곳만이 계약을 해지했다는 것이고 나머지 98개의 고객사는 재계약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니 역시나 낮은 리스크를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EQIX의 입주율을 확인해보면 데이터 센터의 입주율은 보유하고 있는 전체 서버 캐비넷 중 몇 개가 계약되었는지로 계산되는데요. 각 데이터 센터는 안정기, 확장기, 신생기의 세 가지 단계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EQIX의 캐비넷 중 안정기에 접어든 것은 총 22만 개로 입주율은 86%이고요. 아직 확장기에 있는 데이터 센터의 비중은 30%고 여기에 입주율은 아직 65% 수준이네요. 종합적으로 보면 현재 EQIX의 총 입주율은 79%로 너무 높거나 낮지도 않은 수준입니다. 이 리츠의 영업 안정성을 정리하면 짧은 계약 기간에도 불구하고 고객사들의 이탈률이 적다는 건 매우 긍정적이지만 79%의 입주율은 그저 그런 정도라는 겁니다. EQIX의 매출은 지난 5년간 연평균 13%씩 성장해서 2배 증가했고 영업이익률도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 영업이익이 함께 성장했는데요. 영업현금 흐름도 5년간 2배 이상 증가하는 긍정적인 성적을 기록했는데 이는 2017년에 대규모 M&A로 시작된 주기적인 인수합병 투자와 데이터 센터 투자 금액 증가로 인한 결과입니다. 즉 데이터 센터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는 만큼 EQIX도 발빠르게 투자를 집행하면서 영업 성적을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하지만 리츠의 특성상 이런 투자 자금을 대부분 외부에서 조달해야 되기 때문에 재무적인 관점에서도 리스크 점검이 중요해 보입니다. 이 리츠의 채무 부담도는 조금씩 증가하고 있지만 아직 산업평균보다는 낮은데요. 금리는 꾸준히 하락해서 현재 2% 중반까지 떨어진 게 매우 긍정적입니다. 채권의 만기일은 2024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며 가중평균 만기가 9.3년으로 차입금 상환 부담은 낮습니다. 차입금들은 대부분 선순위 채권으로 발행되었고 이 중 95%가 고정금리로 발행되었는데요. 최근 금리 상승이 우려되는 시장 환경에서 이런 차입금 구조는 아주 긍정적입니다. EQIX의 재무 리스크를 정리하면 채무 부담도, 금리, 그리고 차입금 상환 스케줄에는 모두 문제가 없어 보인다는 겁니다. 이제 미래 시나리오 분석을 진행해보면 EQIX는 매년 배당금을 증가시켰지만 최근 들어 그 증가세가 주춤하기 때문에 시나리오 분석을 4에서 9%로 잡았습니다. 최상의 시나리오에서 10년 후 배당은 2.2배만큼 성장하지만 현재 1.5%의 낮은 배당 수익률 시작점으로 인해서 10년 후에도 4%를 넘기지 못하는 건 아쉬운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주가 수익률은 어떨까요? 최근 이 리츠의 주가가 치솟았음에도 출시된 이후에 투자했다면 연평균 3%밖에 오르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IT 버블이 아직 꺼지지 않은 2000년도에 상장되었기 때문입니다. 최근 10년, 5년의 평균 주가 성장률은 24%, 18%로 높았는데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어느 가격에 매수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걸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최근 치솟는 EQIX의 주가 상승을 조금 쪼개서 분석해봤습니다. 2018년부터 최근까지 EQIX의 주가는 약 400달러 증가해서 2배나 올랐는데요. 하지만 이 리츠의 이익 증가는 사실 47%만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53%는 거래 배수가 증가한 것이죠. 즉, 폭발적인 주가 상승은 실제 영업가치 상승으로 인한 건 50% 미만이고 시장에서 인기가 많아진 게 절반 이상을 설명한다는 겁니다. 그 결과 현재 EQIX의 거래 배수는 다른 데이터센터 리츠들보다 더 높은데요. 이렇게 더 비싸게 거래되는 이유는 바로 비즈니스 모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interconnection, 상호 연결 사업 부분은 EQIX 데이터 센터에 입주할 고객들 간의 네트워크를 연결해서 데이터를 더 빠르고 안전하게 송수신하게 해주는데요. 핵심은 더 많은 고객들이 사용할수록 사업의 가치가 높아진다는 겁니다. 이런 걸 네트워크 현상이라고 부르는데 더 많은 고객사가 입주할수록 네트워크가 더 밀집되고 고객들은 EQIX의 네트워크 안에서 더 폭넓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더 원활한 관계가 형성되기 때문에 다양한 고객들이 EQIX 데이터 센터에 입주를 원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선순환 구조로 인해서 고객들의 이탈률도 낮아지는 효과를 누리게 됩니다. 덕분에 EQIX의 interconnection 매출은 5년간 연평균 16%씩 증가하며 2배나 올랐고 전체 매출에서의 비중도 15에서 17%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EQIX의 장단점을 정리해 보겠는데요. 지금까지의 분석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장점은 성장하는 산업 환경, 좋은 비즈니스 모델, 낮은 부채 부담도, 그리고 감소하는 이자 비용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어떤 거래 배수로 보든 비싼 가격, 그리고 낮은 배당 수익률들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의견을 정리해드리면 EQIX의 사업 모델이 뛰어나고 좋은 영업 성적을 보여준 것은 분명합니다. 이 리츠는 데이터 센터 부분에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으며 대부분의 대륙에서 가장 퀄리티 높은 데이터 센터 업체로도 선정될 정도입니다. 하지만 일단 저는 투자를 하지 않을 예정인데요. 그 이유는 아무리 좋은 비즈니스라도 가격이 합리적이어야지 투자로 이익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EQIX의 PE 배수는 고성장 ETF QQQ나 S&P 500과 비교할 때도 말이 안 된 수준으로 훨씬 더 높고 EV/EBIT 배수는 고작 2년 전보다 50% 더 올라간 70배 수준을 기록하면서 EQIX가 현재 엄청나게 고평가된 걸 이런 숫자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73배의 거래 배수가 과거 평균인 50배 정도로 떨어진다면 주가가 800에서 500달러까지 단숨에 36%나 떨어질 수 있는 거죠. 어쨌든 그래서 일단 EQIX는 리츠 현황판에 올려두고 향후에 가격이 떨어지거나 환경이 바뀌면 투자 기회를 볼 생각이고요. 하지만 저희 리츠 포트폴리오에 데이터 센터가 아예 투자되지 않는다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EQIX만큼이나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많고 글로벌 데이터 센터 점유율 2위, 종합평가에서도 2위를 기록하는 디지털 리얼티라는 배당 수익률도 더 높은 리츠를 조만간 회원 영상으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